왔냐면요. 어, 사월 십오일경 어, 총선 그 총선 때 끝나고 어, 오전에 어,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학교에서 참관인을 먼저 참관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설명을 듣고 관계자 설명 듣고 뚜껑 위에다가 뚜껑 위에다가 이름을 쓰래요. 쓰고 또 밑에 어, 그 닫는 곳에다가 또 그 이름 쓰는 데가 있어요. 그 이름을 썼단 말이에요. 쓰고 끝나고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그거 다 끝나고 쉬었다가 오후 여섯 시부터 개표 참관인 어, 잠실 체육관 체조 경기장에서 어, 하는 개표 참관인으로 참석을 했습니다. 어, 하고 있다가 한 다섯 시 사십 분경 여섯 시에 개표 시작하기 전에 어, 투표함이 완전히 다 도착을 했어요. 근데 다만 또 늦게 도착하는 투표함이 있었기에 먼저 도착한 그 투표함을 보고 그 보고 이상 있으면은 제이의 그 신청을 하려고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은 다섯 시 사십 분경에 직원이 와서 투표함 열기 전에 한번 확인해서 이상 있으면 얘기해달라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딱 제가 훑어보면서 발견, 아, 이상하다 그래갖고 발견이 됐죠. 근데 투표함이 원래 완전히 그 봉인지가 이렇게 붙여서 있는 상태에서 와야 되는데 붙였다가 띈 자국이 남아있고 그 외에 또 붙여진 상태에서 와야 되는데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갖고 제이의 신청을 했-, 했습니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받아주질 않고 또한 그 옆에 여성분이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도와주시겠다고 해갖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 여성분한테도 말 못하게끔 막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쪽이 그 옆에 다 확인하고 옆에 와갖고 제가 사인했던 투표함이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해서 다시 한번 더 제 이름이 완전히 다시 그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 이름이 적혀지는 걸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자 옆으로 이동해서 왔습니다. 왔는데 뚜껑에는 제 뚜껑 위에는 봉인지에가 이름이 없고 비-, 여기 밑에 그 이름이 있어요. 근데 제 필, 필체가 이게 날, 날려 쓰는 거예요. 근데 이름이 틀려요.
필체가.
예, 필체가 틀, 틀려요. 그래서 제가 지나가던 그, 그 선관위 직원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이거 필체가 틀, 틀리는 것 같습니다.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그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못하고 저보고 조용히 하시라고.
계속 조용히 하시라고, 떠들면 경찰 부르겠다고 강압적으로 압박을 하더만요. 협박식으로. 그러면서 그러, 그러면서 갑자기 아무 말 안 했는데 경찰 데리고 왔어요. 결국은 경찰 데리고 와서 소란을 피운 채로 경찰한테 얘기를 해, 해가지고 끌려갔습니다. 끌려.
민폐도.
예, 예. 그 끌려가면서 쫓아오더니 명찰을 그냥 낚아채고 가- 가더라고요. 빼가지고. 그래갖고 황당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벽까지 계속 했습니다.
예, 여섯 시부터 개표 시작이 여섯 시인데 여섯 시에 시작을 해서 그 전에 딱 시작을 하고 새벽 세 시까지 바깥에서 기다렸습니다. 추운 데서.
끌려간 시간은 몇 시쯤입니까?
거의 여섯 시 한 십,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얼마 안 됐습니다.
참관인으로서 응원을 못한 거네요.
예, 예,
좀 전에 그 명찰, 그러니까 서명인의 서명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서명이 어떻게 되어 있었는지. 상단에는 본인 이름이, 본인 이름, 이름, 상단에는 이름 자체가 없었나요?
그러니까 봉인지 위에다가 그 뚜껑 위에 그 봉인지에다가 이름 적고 옆에 그 아래층에다가 또 사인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위에도 사인을 했어요. 위에 아래. 근데 위에 보니까는 없어요. 없고 없어요.
이름 자체가 없었다는 거죠, 위에는. 네.
없고 아래쪽에도 있는데 틀려요. 그래서 왜 틀리다고 제가 사인한 이름 자체가 틀리다고 말씀드렸더니 이의제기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못하는 거예요.
봉인지에서는 뜯다, 뜯다 붙인 스티커 흔적도 남아있었다고 말씀하시던데.
예. 그거는 그 맨 처음에 다섯 시 사십 분경 여섯 시에 시작하기 전에 그 관계자가 그, 그 투표함 전체 있을 때 확인해보고 이상 있으면 얘기해달라. 그래서 확인차 해, 했고 그거는 하나 발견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얘기를 했어요. 이상이 없다 자기네들은. 근데 이상이 없다고 얘기, 예, 거기 이상이 없대요.
다른 투표함, 다른 투표함에.
이- 분명 이상이 있었어요. 스티커도 없었고 띄었다 붙인 자국이 완전히 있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이상이 있- 이상이 없다고 해서 아, 올리게 올린다고 했는데 아니, 안 올리겠다 안 올리겠다고 했는데 올렸어요. 그거를 투표함을 올리고 뚜껑 열고 들어갔어요. 근데 이상하잖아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또 제 이름이 또 이 차적으로 또 늦게 온 그 투표함이 있기에 제 이름을 확인 있는가를 확인을 이렇게 해보려고 와- 갔어요. 옆으로 옆으로 갔는데 확인한 한 결과 위에는 뚜껑 위에는 제 이름이 없어요. 이- 분명히 없었고 밑에 밑에는 있는데 필체가 틀려요.
근데 좀 전에 이제 다섯 시 사십 분 경으로 했는데 실제로 네. 본투표는 여섯 시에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투표함이 이송, 이송되려면 시간이 걸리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여섯 시, 그러니까 그 전에 미리 와 도착했던 거는 쫙 예,
아, 사전 투표함, 사전 투표함 이야기입니까?
사전투표, 사전투표하면
에, 사전 투표하면 먼저 쫙 도착을 해서 쫙 일렬로 두 줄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세워놓고 그다음에 나머지 그 사전 투표 말고 그 다른 그 투표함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도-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갖고 여- 늦게 도착했는데 딱 맞춰서 여섯 시에 전에 도착을 했어요.
아. 아, 몇 시에 도착했다고요?
예.
이상하다, 그게.
근데 투표가 여섯 시에 끝났는데 여섯 시 전에 도착한다는 거예요.
아니 투표가 여섯 시 여섯 시에 투표가 여섯 시에 끝났잖아요. 근데 이상한 게 뭐냐면 이상해요.
그것도 이상하네, 진짜.
그래갖고 사람들이 그 투- 그 투- 투표 참관인들이 이상하다고 얘기했는데 잘못된 거 잘못됐다는 이 제기를 했는데 얘기를 못 해요.
왜 투표함이 도착했어요? 그 자체가 잘못된 거네. 현장 투표 자체가,
잠깐만, 지금도 이상한 게요.
예,
투표는 여섯 시에 종료됐으니까 종료된 걸 다시 또 이제 스티커를 붙이고 서명을 하고, 어, 다시 서명을 확인하고 다시 또 이제 그 이 개표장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최소한 이제 여섯 시 이후에 되는데 본 투표함이 여섯 시 전에, 어, 거기 송파 체육관에 도착을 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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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자체가 잘못된
예,
본 투표함이 도착했다는 이야기입니까?
거네.
예, 예.
투표 종료 시간 전에.
이해하지 못하네.
이상하잖아요.
그 자체도 이해 안 가네.
예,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저, 저 뭐야, 봉, 저 봉인지에 사인한, 사인한 게 다 여섯 시 전에 도착했다는 거는 바꿔치기가 됐을 확률이 훨씬 높았다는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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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는 거죠. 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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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았다는 거죠.
그러면 여섯 시 이후에 뭐 차량이나 통해서 그 투표함이, 어, 투표함이 도착한 거는 보셨, 보셨나요?
예.
여섯 시 이후에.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거 못, 못 받고 그 누가 바, 바깥에서 들어오기 전에 들어오기 전에 사람들이 수근수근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수근수근 하더라고요.
에, 이상하다.
아, 지금 상시로 다시 한번 제가 이 중요한 상황인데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투표 시간은 여섯 시까지고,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우한 저 저 그 이 코로나 일구, 일일구, 일구 그것 때문에 여섯 시 십오 분까지 연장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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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모든 투표함의 투표는요 여섯 시 십오 분에 종결이 됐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싣고 와서 개봉을 하기 위해서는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최소한 이제 여섯 시 삼십 분, 십오 분이 걸린다고 치더라도 삼십 분 이후에, 어, 개표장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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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게 여섯 시 이전, 그러니까 다섯 시 사십 분경에 그 본 투표함이 도착했는 것을 확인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했다는 것이죠.
네, 예, 네.
떨어져 있거나 본인 서명이 없거나 이 상황인가요?
자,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네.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티비 대한민국 우파 청-, 청년입니다.
네, 본인 설명, 설명, 그, 본인 설명도 말씀, 말씀해 주셨나요?
예?
본인 설명도.
아, 그 이름이요?
네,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중요한 그 같거든요.
예.
네.
예, 이름은 김현각이고요.
참관인으로.
예, 참관인으로 참관을 해서 실제 그 제가 갔다 온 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는 모든 걸 사실인 거죠?
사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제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슨 제보를 가져왔냐면요. 어, 사월 십오일경, 어, 총선, 그, 총선 때 끝나고, 어, 오전에, 어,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